오늘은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. 저는 이제 직장인이잖아요. 그래서 직장인은 일을 잘해야 하는데 저는 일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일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일을 하는데 내가 이 문제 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끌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나는 여기에 시간을 많이 소비하고 있지? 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. 속상하죠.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남들한테 열심히 한다는 인정도 못 받고 시간만 허비하고 결과는 안 나오고 이러니까 매우 매우 속상했습니다. 근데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이게 근본적으로 저의 어떤 사고를 바꿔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뭔가 테크닉이 부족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일을 못하는 거는 사실 일을 못한다는 거에 앞서서 약간 융통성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어진 일을 충실하고 또 어떤 방법을 알려주면 거기에 충실하게 따르고 하는 거는 잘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주도적으로 아니면 뭔가 창의력이 약간 들어가고 좀 꾀를 부려 하는 그런 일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내가 알고 있는 방법을 잘 모르겠는 경우, 또 누구도 해보지 않은 일을 내가 해야 되는 경우, 이럴 때 애를 먹고 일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한마디로 일머리가 없어요. 속상해요, 진짜. 만약에 제가 뭐 예술가라든가 아니면 운동선수라든가 뭐 일머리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걸로 이제 밥을 이제 바꿔, 밥, 어, 이제 밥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생계를 이어간다라고 그러면 이렇게 속상하지 않을 텐데, 그냥 사무직이 일반 회사원이 그런 걸 못하고 매일 일을 못한다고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니까 짜증이 나요. 더 어쩌겠어요. 그래도 해야죠. 하긴 할 거고 더 발전하고 고치려고 노력은 할 텐데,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지점까지 다다르기 전까지는 되게 속상할 것 같아요. 참 안타깝지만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잘 보냈다고 하기에는 조금 찔리고요. 건강하게 어떤 보냈습니다. 내일은 조금 더 나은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